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얼마 전 있었던 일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다시 생각해도 등골이 오싹하네요. 제가 하는 모임 중에 부부들끼리도 자주 만나 여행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는 모임이 있습니다. 매번 여행 계획을 하면서 1년에 한두 번씩 부부 동반으로 여행을 가고는 합니다. 이번에도 여행을 가기 위해 얘기를 하던 중 요즘 몸도 찌뿌둥한데 온천이나 가자고 얘기가 나와서 온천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5 부부가 함께 가기로 했어요. 콘도를 예약을 했는데 방이 2개 있는 곳으로 객실 3개를 예약했습니다. 두 부부가 한 객실을 같이 쓰기로 했고 한 부부가 객실 1개를 쓰기로 했어요. 같이 여행을 가는 사람 중에 술만 먹으면 진상을 부리는 박씨가 있어서 이번 여행 가면 또 술을 왕창 마실 걸 알기에 괜히 같은 객실을 쓰면 서로 불편할 것 같아 그 부부는 따로 객실을 잡았습니다. 아내는 오랜만에 온천이라며 여행 전날부터 얼마나 좋아하던지 짐을 챙기기 바빴어요. 같이 모임을 하는 정씨가 버스를 운전해서 정씨 버스를 타고 항상 여행을 갑니다. 항상 여행 가는 내내 우리는 버스에서 신나게 놀고 술을 마시는데 정씨는 술도 못해 고맙고 미안한 마음에 여행이 끝나고 집에 갈 때 조금씩 돈을 더 챙겨주고는 했습니다. 그날도 역시나 출발하자마자 박씨의 주도하에 술판이 벌어졌어요. 요즘 다들 바빠 만나질 못했어서 오랜만에 만나니 좋아 부어라 마셔라 했습니다. 신나게 놀며 달린 끝에 숙소에 도착을 했고 짐을 간단히 풀고 근처 관광지를 먼저 둘러보고 들어와서 온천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내들은 너무 좋다며 신이 났어요. 우리도 술 깰 겸 관광지 구경을 하고 서로 사진도 찍어주고 즐거웠습니다. 모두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중에도 역시나 걱정했던 박씨는 술을 너무 많이 마신 탓에 차 안에서 기다리기로 했고 박씨 아내는 표정이 좋지 않았어요. 그래도 우리 아내를 비롯해 다른 아내들이 박씨 아내를 챙기며 같이 사진도 찍고 꽃구경도 하면서 기분이 좀 풀리는 듯해 보였습니다.
둘러보며 술 좀 깨고 들어와 온천을 즐겼어요. 박씨도 차 안에서 자고 술이 좀 깼는지 온천을 하겠다며 같이 갔습니다. 뜨끈하니 찌뿌둥한 몸이 싹 풀리면서 좋았어요. 온천을 즐기고 나와 저녁 먹을 준비를 했습니다. 숙소 앞에 야외 바베큐장에서 고기를 구워 먹었어요. 박씨는 역시나 나오자마자 또 술을 혼자 신나게 마시더니 많이 취했고 몸도 못 가누고 이 사람 저 사람한테 기대며 치근덕대길래 먼저 숙소에 눕혀 재웠습니다. 안 올라간다고 뻗팅기며 힘들게 했는데 눕혀놓으니 코를 골고 그새 자더라고요. 매번 모임 때마다 술을 과하게 마시면 사람을 힘들게 하니 죽겠더라고요. 박씨 아내는 사람들 보기 민망하다며 진짜 저 인간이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고 고개를 들고 다닐 수가 없다며 박씨 욕을 엄청 했어요. 다들 분위기를 풀어보려 오랜만에 놀러와서 그러지 말고 술이나 한잔 하자며 술잔을 마주치며 술을 마셨습니다. 박씨 아내는 박씨 아내 아니랄까봐 똑같은 술고래였어요. 평소 자제하는 편인데 오늘은 기분이 많이 안 좋은지 부어라 마셔라 하더라고요. 저는 술을 많이 마시기도 했고 온천을 해서 그런지 몸이 노곤노곤한 게 피곤해 먼저 올라가 잔다고 했습니다. 아내는 다른 방 가서 화투 치고 온다며 신나서 화투패랑 잔돈을 챙겨 나갔어요. 그대로 잠이 들었고 한참 잠을 잔 것 같은데 뒤에서 누가 끌어안고 다리를 턱하니 올려놓더라고요. 집사람이 들어왔나 싶었어요. 술 냄새가 많이 나긴 했는데 내 술 냄새인지 아니면 화투 친다더니 잃고 술을 많이 마시고 왔나 생각했습니다. 뒤척이며 자다 저도 아내를 끌어안고 잠이 들었어요. 잠을 자고 있는데 아내의 큰 소리에 놀라 눈을 떴습니다. 지금 이 인간들이 뭣들 하는 거요? 뭔 일이요? 왜 그려? 깜짝 놀라 일어나 보니 아내는 도끼눈을 뜨고 씩씩거리며 쳐다보고 있었고 제 옆에는 아내가 아닌 박신의 아내가 누워 자고 있었습니다. 미쳤지? 어? 사람들 다 같이 놀러온 자리에서 지금 니들 뭔 짓거리를 하는겨?
아니요, 아니요. 나는 당신인 줄 알았어. 그냥 나는 잠만 자고 있었다고. 이 옆에 내는 그럼 여기 왜 있는데? 나도 몰라. 자는데 들어오길래 나는 당신인 줄 알았지. 아내는 박씨 부인을 툭툭 치며 깨웠지만 술이 얼마나 취했는지 이사단에도 깨질 않더라고요. 아내도 박씨 부인 상태를 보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고 계속 박씨 부인을 깨웠습니다. 박씨 부인은 겨우 일어났고 몸을 못 가누는 박씨 부인을 둘이서 들쳐매고 박씨 옆에다 눕혔어요. 그리고 다음 날 조식을 먹으면서 있는데 박씨 부부는 술이 안 깼는지 둘 다 나오질 않았고 아내는 어제 있던 일을 사람들한테 얘기하며 두 사람은 진짜 술 못 마시게 해야겠다고 했습니다. 얘기를 듣던 정씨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뭐요? 그 옆에 내가 또 그랬어? 저번에 우리 여행 갔을 때도 이 양반 옆에 술이 떡이 돼서 누워있어서 내가 한바탕 했다니까. 아주 술만 먹었다 하면 그 난리구먼. 아휴, 그때 내가 얼마나 집사람한테 욕을 한 바가지로 먹고 시달렸는지. 그래서 술 먹었다 싶으면 항상 예의주시하면서 떨어져 있으려고 하잖아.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니 박씨 부인이 한두 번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일부러 그러는 건지 정말 술에 취해 정신을 못 차려 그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조식을 다 먹고 집에 갈 시간이 되니 그제서야 박씨 부부는 머리가 아픈지 머리를 부여잡고 나왔습니다. 둘 다 역시나 필름이 끊겨 어제 자기들이 사람들한테 얼마나 민폐를 끼쳤는지 기억을 못하는 것 같았어요. 우리 가는 길에 저기 들려서 해장이나 하고 가지 그래. 다들 속은 괜찮어? 박 씨는 그렇게 술을 먹더니 속이 아픈지 해장을 하러 가자고 했습니다. 옆에서 박씨 부인은 자기도 속 아프다고 국밥을 먹으러 가자고 맞장구를 치더라고요. 사람들은 그런 두 사람을 보며 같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어휴, 진상들이라고요. 어찌 되었든 다들 술을 마시긴 했으니 가는 길에 들려서 해장이나 하고 가자고 했고 해장을 하러 가서 속을 푸는 와중에도 박 씨는 또 소주 한 잔 곁들여 먹더라고요. 진짜 어쩜 저렇게 점점 더 술에 빠져 사나 싶었습니다.
그 이후로 우리는 서로 바쁘다는 핑계로 여행을 함께 가지는 않고 가끔 저녁만 같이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행은 박씨 부부를 빼고 우리끼리 몰래 가고는 해요. 괜히 잘못 얽혔다가는 집에서 쫓겨날 일이 생길까봐 겁이 나서 같이 못 다니고 있습니다. 다들 부부 동반 여행을 갈 때는 항상 조심하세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3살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는 이제 2년 정도 되어가네요. 제가 어쩌다 보니 남편 동생이랑 두 집 살림을 하는 관계가 되어버렸네요. 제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대학 졸업을 하고 교수님 추천으로 입사한 회사에 아직까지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급여나 복지 부분이 모두 만족스럽기 때문에 이직을 생각하지 않고 다니고 있었어요. 저를 평소 예뻐해 주시던 대리님이 제가 너무 일에만 빠져서 연애도 안 하고 있다 보니 남자친구도 만나고 그러라며 괜찮은 사람이 있는데 소개시켜 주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괜찮다고 얘기했지만 대리님이 한창 이쁠 때 연애하고 그래야지 일만 하고 살면 안 된다고 만나서 밥이라도 먹어보라고 하길래 알겠다고 하고 저녁 약속을 잡았어요. 그래도 막상 나가려고 하니 오랜만에 하는 소개팅이라 설레이고 그랬습니다. 약속 장소로 가니 먼저 도착해 있었어요. 첫인상은 외모도 훈훈하고 옷 입는 스타일도 깔끔하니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수줍게 서로 인사를 나누고 저녁을 먹으면서 얘기를 했어요. 대화를 하면서 느낀 게 사람이 불편하지 않게 얘기를 재미있게 잘 이끌어 가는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센스 있고 다정한 사람이었어요. 첫 만남 이후에 계속 연락을 주고받으며 몇 번 더 만나 밥도 먹고 술도 한잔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다 남편의 고백으로 사귀게 되었어요. 남편이랑 진지하게 만남을 갖고 1년 정도 만났고 서로 결혼에 대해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각자 집에 결혼하고 싶다고 얘기를 꺼내고 상견례 날짜도 조정해보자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저희 부모님은 모임에서 1박 2일 여행을 다녀오신다고 하셨고 저랑 3살 차이 나는 동생은 친구 불러다가 집에서 치맥을 하겠다고 했어요.
성인이 되고 취업을 한 다음에는 독립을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부모님이 어차피 결혼하면 다들 나가서 살 텐데 뭐하러 벌써부터 나가냐며 월세 낼 돈 모아서 결혼 자금이나 하라고 하셔 저희는 아직 부모님 댁에서 부모님과 함께 지내고 있었어요. 저도 종종 갔던 동생 친구여서 제가 치맥 쏠 테니까 주문하라고 했습니다. 동생이랑 동생 친구는 먼저 치맥을 먹고 있었고 저는 퇴근을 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누나 왔어? 민준이 와 있었구나? 오랜만이네. 그러게. 종종 놀러와서 어머님이 해주시는 밥도 먹고 그랬는데 누나가 바쁜지 통 마주치진 못했네. 야, 우리 누나 연애하느라 바빠. 이제 곧 결혼하신댄다. 진짜? 누나 결혼해? 그렇게 됐네. 좋은 사람 만나서 나도 이제 나이도 있고 슬슬 해야지. 아, 그렇구나. 축하해. 우리 형도 결혼한다고 상견례 잡던데. 어, 진짜? 우리도 다음 주 토요일에 상견례 해. 어? 우리 형도 그때 한다고 시간 빼놓으라던데. 신기하네. 민준이 너네 형 이름이 뭐라 그랬지? 김현준. 설마 우리 형은 아니지? 어머, 너네 형이 현준 씨였어? 어쩜 여태 몰랐지? 대박. 야, 니네 형이랑 우리 누나랑 결혼하는 거야? 나 형이랑 나이 차이 나서 안 친하잖아. 형 대학 가서부터는 따로 지냈고. 와, 여자친구 있는지도 몰라서 결혼한다고 상견례 날 잡았다 했을 때도 놀라긴 했는데. 누나랑 결혼한다고 하니까 완전 쇼킹이네. 어떻게 또 인연이 이렇게 되냐? 신기하다. 이제 도련님한테 잘 보여야겠네. 와, 너랑 나랑 사돈 되는 거야? 웃긴다, 진짜. 어떻게 그러냐? 그러게. 우리 형이랑 누나랑. 누나가 아깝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 동생이 남자친구 동생이라고 하니 되게 신기했습니다. 치맥을 먹으면서 얘기를 하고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상견례도 하고 결혼도 했습니다. 남편은 결혼하고 1년 정도 뒤에 사업을 하겠다며 퇴사를 했고 사업을 시작했어요. 사업을 시작하고 나서 굉장히 바빠져 매번 새벽에 들어오고 쉬는 날 없이 나갔습니다.
나름 신혼인데 형 만나질 못하니 서운하고 속상하더라고요. 물론 더 잘해보겠다고 그러는 건데 옆에서 힘이 되어주지 못할 망정 투정을 부려선 안 될 것 같았어요. 매번 혼자 저녁을 먹는 게 안쓰러웠는지 가까이 있는 시댁에서 저녁을 먹으러 오라고 그래서 자주 시댁 가서 같이 저녁을 먹었습니다. 아휴, 선준이가 바빠서 어떡하니? 한참 신혼인데 갑자기 뭔 사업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아니에요, 어머님. 저 괜찮아요. 그래도 요즘 추진하고 있는 게 잘 되고 있나 봐요. 그래서 바쁜 건데 이해해야죠. 고맙다, 세아가. 너가 내조를 잘하니까 선준이도 사업한다고 저렇게 돌아다닐 수 있는 거야. 저녁은 자주 와서 먹고 가. 네, 감사해요, 어머니. 바쁜 남편 덕에 외롭게 지내고 있던 어느 날 도련님이 반찬을 가지고 집에 왔어요. 어머님, 아버님이 모임에서 여행을 가신다고 제가 또 혼자 밥 먹을 게 걱정이 되셨는지 반찬을 해서 보내셨더라고요. 어머님은 그런 거 안 보내주셔도 되는데 힘드시게. 우리 엄마가 형수 엄청 걱정하잖아. 한참 신혼인데 형 바빠서 맨날 혼자 둔다고. 이러다 손주도 못 보는 거 아니냐고 엄청 걱정하던데? 그러게, 현준 씨가 너무 바쁘다. 요즘 얼굴도 제대로 못 봐. 들어오면 눈만 붙였다가 나간다. 우리 형수 많이 외롭겠네. 내가 오늘 밥 친구 술 친구 해줘야겠다. 술 사올게. 잠깐 있어. 와, 나 술 안 먹은 지도 오래다. 저녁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갔다 와, 그럼. 저를 신경 써주는 남편 동생이랑 둘이서 술을 마시게 된 게 화근이었습니다. 저녁을 먹고 거실에서 TV를 보면서 술을 마셨는데 민준이야 원래 술을 잘 마셨고 저는 평범하게 먹는 정도였는데 오랜만에 마시는 거라 그런지 취기가 빨리 오르더라고요. 얘기를 하면서 먹는데 제 외로운 마음을 알아주고 위로해주니 괜히 울컥하면서 고맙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우리 형도 참. 나 같으면 형수 같은 와이프가 집에 있으면 일 생각 하나도 안 나고 맨날 빨리 집으로 들어올 텐데 뭐가 그렇게 바쁘다고 그러냐. 이해는 하는데 점점 힘들고 서운해지는 건 어쩔 수 없네요. 조금 더 있으면 괜찮아지겠지. 그래도 넓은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서 외로운 건 어쩔 수 없나 봐.
오늘 민준이 너랑 술 마시면서 있으니까 사람 사는 것 같고 좋다. 언제든지 불러. 내가 형 대신 밥도 같이 먹어주고 술도 같이 먹어줄게. 말이라도 고맙네. 그래도 너가 채워주지 못하는 부부만의 그런 게 있네요. 어떤 거? 이런 거? 민준이는 말이 끝나기 무섭게 제게 입을 맞췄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민준이를 밀어냈어요. 뭐 하는 거야? 형수 외롭잖아. 내가 채워줄게. 나 같으면 형수 이렇게 외롭게 안 놔둬. 나 전부터 누나 좋아했어. 근데 우리 형이랑 결혼한다고 하니까 미치겠더라. 그러면서 다시 제게 입을 맞춰왔습니다. 저도 이러면 안 되지만 오랫동안 외롭기도 했고 술도 먹었고 그대로 받아들였어요. 키스 실력에 이성을 잃고 빠져들어 버렸습니다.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리고 나서야 정신이 들더라고요. 남편 동생, 그리고 내 동생의 친구인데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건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민준아, 미안해. 나도 술에 너무 취했나 보다. 우리 오늘 일은 서로 잊자. 난 싫은데? 형한테 말할까? 현우한테도 말할까? 그럼 난리 날 텐데 괜찮겠어? 왜 그래? 이러지 말자. 어떻게 하려고 그래? 어차피 나 내년쯤 캐나다 갈 거야. 언제 한국 다시 들어올지 몰라. 그때까지 누나 내 여자로 생각할 거야. 가족들 모르게 할게. 알겠지? 내 말대로 안 하면 나는 그냥 다 얘기하고 캐나다로 가면 그만이야. 그 이후로 남편 동생은 저를 애인 대하듯 했습니다. 그런데 강압적이거나 그럴 줄 알았는데 저를 많이 아껴주고 생각해주더라고요. 사랑받는 느낌을 줬어요. 바쁜 남편보다 더 남편 역할을 잘해주었습니다. 가끔씩 남편이 있을 때도 안 보이는 곳에서 짓궂은 장난을 할 때면 깜짝 놀랄 때가 많지만 이제는 저도 우리 관계에 익숙해져 버린 것 같아요. 캐나다로 갈 날이 얼마 안 남은 걸 아쉬워하는 저를 보며 놀라웠습니다. 남편이 바쁠 때면 항상 집에 와서 같이 지내고는 하는데 이제 이런 관계를 유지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아쉬워하는 제가 나쁜 거겠죠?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